께서 방향을 잡아주셨고 파트너님들의 도움으로 이 자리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전달 수익 390만 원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파워라인 이글스 그룹에서 온 근홍경입니다. 저는 전직 족발집을 운영했었고요. 허벌라이프로 만난 지는 2년 3개월 정도 됐습니다.
네, 지금 겟팀에 올라온
4개월에 12kg 감량하고 사업을 시작한 건 1년 3개월째.
분들의
저는
인터뷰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정말 이런 일을 할 수 없는 사람이었지만 좋은 스폰서님 만나고 또 좋은 다운 같이 사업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빨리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온 것은 두 분의 겟팀 올라간 분, 창명이와
저희 팀원들이 같이 스타킹 팀에서 저희 고객님들 모셔다 놓으면 다 같이 키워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승우코치 이승우, 다이어트 코치 이승우, 창명 다이어트 코치
우리 김인숙 선생님 감사하고 우리 김소진 코치님 같이 해줘서 감사합니다. 저 지난달 소득 300만 원 정도 있었습니다.
축하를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성욱 스페셜 정소윤.
김영균입니다.
네, 저희 부부의 전직은 공연하던 배우였었고요. 저희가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있었었을 때 살이 찌고 너무 말라서 허벌라이프 만났던 게 기회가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허벌라이프 덕분에 결혼도 하게 됐고 첫째 출산과 하게 됐는데 지금은 이번 주에 나오는 둘째 아이가 뱃속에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승진해서 이렇게 값진 무대에 올라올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 허벌라이프는 진짜 혼자 하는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함께하는 믿음으로 한다라는 것을 팀 진행하면서 더욱 값지게 느꼈던 시간이었었고요. 저희보다 더 사랑도 많고 가슴 따뜻한 파트너들 너무 감사하고 저희 함께해 주시고 외조해 주시는 저희 배우자 너무 <laughs> 감사드리고, 네, 그리고 누구보다 함께해 주신 저희 송옥그룹 식구들, 그리고 항상 믿어주시고 기다려주시는 저희 김송락, 권옥희 회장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전달 소득 감사하게도 440여만 원의 수입이 있었습니다. 허벌라이프 사랑합니다.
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허벌라이프 겟팀 멤버 이승우 인사드리겠습니다. 제 전직은요, 양아치였고요. 4만 원 들고 허벌라이프 비즈니스를 시작했습니다. 근데 친구가 저에게 보여준 그 기회는 제가 꿈 많은 저한테 현실에 부딪혀서 꿈을 잃어가던 저에게는 크나큰 운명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함께 우리 식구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김소라 권옥희 형님 너무 감사드리고 장원호 강영구 사장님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제2의 허벌라이프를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기주 스폰서님 너무 감사드리고 창명 스폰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쁘게 옷차림을 해주게 도와준 우리 루나 코치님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소중하게 파트너분들 너무 사랑합니다. 네, 전달 수입 450만 원 소중한 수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허벌라이프를 만나 화환이 된 남자 이창명입니다. 네, 저는 어머니를 통하여 허벌라이프를 12년 전에 식탁 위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그렇게 만났던 게 이제 어머니가 허벌라이프를 하시면서 많이 변해가시는 모습을 보고 제가 고등학생 때 허벌라이프를 하겠다고 결심을 하고 군대를 갔다 온 후에 허벌라이프 사업을 한 지 5년이 되었고요. 지금은 파트너분들과 너무 즐겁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저를 이렇게 허벌라이프로 이끌어주신 안기주 스폰서님, 저희 어머니이시고요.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강영구 장문호 사장님 감사하고요. <clears throat> 김승락 권옥희 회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많이 긴장되는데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파트너분들 감사합니다. 전달 소득은 너무 감사하게도 520만 원의 소득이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구 포인트 그룹의 손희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와, 희한하네. 여기 올라와 있니까. 자, 저 대구에서는 어떤 생각지도 못한 어떤 긍정의 소식을 전할 때 희한하는 말을 많이 씁니다. 저는 지금 사업한 지 1년 정도가 됐는데요. 아직 풀장 파트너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올라온 것이 정말 감사로부터 시작해서 감사로 끝나지 않나 싶습니다. 예, 김송락 권옥희 회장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또 백정기 사장님 제가 1년 만에 꼭 개팀 갈 거라고 약속했는데 그 약속 지켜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우리 최조아 사장님 그리고 김진 코치님, 우리 파트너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잘해서 내년에는 밀팀으로 다시 올라오도록 하겠고요. 전달 소득 소중하게도 540만 원의 소득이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전 BM 이회순 사장님 그룹 이경희 코치 인사드리겠습니다. 저의 전직은 조형물 제작업 15년간 했었고요. 허벌라이프는 사업으로 비즈니스로 만나기 시작해서 지금 6년 5개월 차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올라온 것은 저희 BM그룹의 코치님들과 사장님, 스폰서님의 덕으로 이 자리에 올라왔고 가장 사랑하는 저희 파트너님들이 여러 분 생겨서 이 자리에 올라오는 계기가 되었고요. 저의 성공 노하우는 항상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항상 있어야 할 자리, 매일매일 해야 할 일, 그리고 하루를 충실하게 마감하는 일이 저의 성공 노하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저번 달 소득은 480만 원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최규 서영아 사장님 최고그룹에서 온 정혜원입니다.
전직은 그냥 일반 사무직이었던 회사원이었고요. 회사만 다니던 제게 이런 엄청난 기회를 주신 허벌라이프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의 성장의 원인은 팀워크였던 것 같습니다. 저의 너무 소중한 인연으로 다가와 주신 스폰서님과 또 너무 고마운 파트너들과 함께 이 사업을 열심히 이끈 결과로 이렇게 좋은 팀 진입에 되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저의 전달 소득은 340만 원 정도 소득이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동탄에서 온 럭셔리 그룹의 조원수 코치입니다. 저는 사업한 지 지금 딱 1년 되었고요. 제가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정말 서정 사장님의 쪽집게 같은 미팅과 스폰서님과 파트너들의 소통에 있어서 이 자리까지 왔다고 생각합니다. 저의 전직은 아이 셋 키우는 아줌마입니다. 첫 달 수익 9만 원이었고 전달 소득 소중하게도 630만 원의 소득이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모델라인 김정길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는 전직은 기차 고치는 엔지니어 철도회사 다녔고요. 그리고 이 겟팀 이렇게 인증을 받을 수 있었던 거는 저희 박승자 회장님이 잘 가르쳐 주셔서 그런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이제 최영식, 김영준 사장님께서 리더십을 발휘해서 넌 할 수 있다. 매일 힘 빠질 때마다 전화 오셔서 에너지를 발휘해라. 그 말 한마디에 제가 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저희 파트너님께서는 지금 저랑 같이 한 달 한 달 차이로 지금 겟팀 진행을 하고 겟팀을 했습니다. 다음번에는 같이 밀팀을 꼭 한 자리에 같이 올라오는 그날이 있기를 바라겠고요. 전직 전달 수입은 480만 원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떨립니다. 이런 무대 처음입니다. 동탄 에이스그룹에서 온 안산팀 이정석입니다. 반갑습니다. 현재는 회사원이고 5년간 제품을 먹었으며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지는 17개월 되었습니다. 정동근 박영향 회장님, 그리고 박명서 신정순 사장님, 그리고 아내와 저에게 허벌라이프 제품을 처음 전달해준 아내와 조연아 코치님, 그리고 나의 피부치 같고 살 같은 파트너들, 그리고 여기 앉아 계신 허벌라이프 가족들을 위해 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영원히 이 사랑을 잊지 않겠습니다. 지난달 최초 처음 수입은 7만 5천원이었고 지난달 수입은 238만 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분들 빠르게 밀팀 가시라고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저도 겟팀이 되던 날이 생각이 나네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리고요. 제가 맡은 일부 순서는 이제 제 스토리 남기고 다 마쳤고요. 이제 제 스토리 간단히 말씀드리고 저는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한마디 해주십시오.
너무 기분 좋고요. 행복하고요. 너무 좋습니다. <laughs> 떨려서 뭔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저랬던 얼굴이, 저랬던 저렇게 생겼었던 저 외모를 가졌던 평범한 주부가 허벌라이프 제품을 통해서 너무 날씬해지고 너무 건강해졌더니 허벌라이프 비즈니스의 기회가 보였습니다. 그 기회를 지금 아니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얼른 잡았고요.
네, 이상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그렇게 저한테 허벌라이프가 시작이 됩니다. 저는 4년차.